마음속에 추수를 기대하며 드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7절로 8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 시간에는 마음속에 추수를 기대하며 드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 그러므로 많이 심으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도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 전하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은 마음속에 추수를 기대하며 드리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할 때에도 기대를 하고 기도를 하고 예물을 드릴 때에도 기대를 하고 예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라고 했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으로 인간의 모든 행위와 숨은 생각을 아시며 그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인간은 결코 하나님을 속이거나 비웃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경건을 가장한 모든 외식과 이기적인 삶은 인간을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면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8절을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했는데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에 대한 지침이자 진리입니다. 사람이 돈을 자신의 육체를 만족시키는 데 쓴다면 육신이 죽을 때 그 결과는 허무와 소멸로 끝나지만 재물을 영적 목적과 사랑의 실천을 위해 쓴다면 그 결실은 영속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생활 원칙은 비단 돈의 사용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나 마음 등의 사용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심는 것은 쉽지만 거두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곧 추수할 거라는 기대로 씨를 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때로 추수하는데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쁘게 하고 싶어서 하나님의 사역에 기꺼이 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으로 드리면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드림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추수를 기대하며 드려야 합니다. 받기 위해 드리지 말고 받을 것이라고 기쁨으로 기대하면서 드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의미를 포함합니다. 이것은 사업적인 거래도 아니고 도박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다음은 간증입니다.
내 절친한 친구 오랄 로버트 목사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의 설교로 유명한 몇 안 되는 설교자 중에 한 사람이다. 내가 플로리다 올란도에서 목회하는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왔을 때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에 대해 정말 놀라운 교훈 하나를 가르쳐 주었다. 로버트 목사는 나에게 말했다.
내가 솔직하게 말해볼까요?
그러시죠, 로버트 목사님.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당신은 형편없는 헌금을 받는군요.
그의 말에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얼굴에 분명히 드러났을 것이다. 그가 강하고 기름 부은 설교로 예배를 아름답게 마친 후 내 서재에 온 바로 그때였다. 나는 천천히 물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로버트 목사님?
그는 다시 말했다.
당신은 형편없는 헌금을 받는다고요. 당신은 교인들에게 헌금하라고만 하지 결과를 기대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드리라는 말만 합니다. 농부는 씨를 뿌리면서 추수를 기대합니다. 곡식이 익고 추수할 때가 되면 다음 추수를 위해 또 다른 씨를 준비합니다. 농부는 수확을 위해 균형 있게 공급합니다.
로버트 목사는 안락의자에 앉아 성심껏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것은 헌금에 대한 나의 시각혁명과도 같은 것이었다. 그는 말했다.
오늘 아침 당신이 교인들에게 헌금을 드리라고 말하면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를 전했습니다. 놀라운 성경 말씀을 나누었고 헌금에 대한 도전을 주었지만 그들에게 받을 것을 기대하라고 말하진 않았습니다. 심는 것과 거두는 것은 항상 균형을 이루는 것입니다. 저는 씨를 뿌리면서 추수를 기대하지 않는 농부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날 아침 내 사무실에서 로버트 목사가 전해준 내용의 핵심은 누가복음 6장 38절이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흥미롭게도 이 구절을 36절부터 38절까지 이어서 보면 용서에 관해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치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용서에 대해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의미하신 것은 심은 대로 거두는 보편적인 법칙이다. 이 구절에서 주는 것은 한 번 언급되었지만 주고 난 후에 오는 축복은 7가지로 나와 있음을 로버트 목사가 신중하게 지적해 주었다.
첫째, 너희에게. 둘째, 줄 것이니.
셋째, 후이되어. 넷째, 누르고. 다섯째, 흔들어. 여섯째, 넘치도록. 일곱째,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또한 이 구절에 따르면 우리가 드릴 때 수확이 너무 많아져서 손에 쥘 수가 없을 정도라고 가르쳐 주었다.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안겨줄 것이다. 드림으로 인해 오는 축복은 너무나 풍성해서 수확물을 들고 집으로 나르려면 두 팔을 최대한 벌려야 할 정도이다. 이것에 대해 생각할 때 균형을 잡고 두 팔을 벌려 가슴에 안고 가느라 길을 볼 수 없어서 천천히 걸어가는 남자와 여자를 상상해본다. 추수를 기대해야만 주고 또 줄 수 있다고 로버트 목사는 계속 설명했다. 주고 또 줄 수 있는 힘은 진정한 복의 모습이다. 복을 받을 때, 필요가 채워졌을 때, 부족함이 없을 때 우리는 주님의 일에 드릴 수가 있다. 로버트 목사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내가 헌금할 때마다 할 행동을 가르쳐줬다.
기대되는 추수를 적으라. 추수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받을 것을 기대하라. 추수할 때까지 계속 드리라. 그러면 추수할 때 더 많이 드릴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시작했던 것이다. 그때부터 나는 빚에서 벗어나도록 간구했다. 빚이 없으면 주님의 일에 더 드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빚에서 벗어나도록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 후로 계속 그 기도 제목을 기도 시간에 함께하기 시작했다. 매 주일 아침이 되면 나는 주님의 십일조와 헌금들을 교회에서 받을 준비를 했다. 재정에 대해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와 우리를 축복하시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 5분 내지 10분 정도 전하는 것은 하나의 관습이 되었다. 로버트 목사가 방문했던 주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동안 이런 말씀이 떠올랐다.
추수를 기대하는 결과를 적으라.
주님의 십일조와 헌금에 관한 말씀들을 성도들에게 전하고 난 후 내 헌금을 준비하면서 헌금 봉투를 재빨리 뒤집어 이렇게 적었다.
주님, 저를 빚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일에도 그렇게 했다. 헌금 봉투 뒷면에 항상 같은 말을 적었다.
주님, 제가 빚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주 그렇게 했다. 헌금 시간마다 봉투 뒷면에 같은 말을 적었다. 어느 날 봉투 뒷면에 그 말을 적고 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적고 있는 말을 진정으로 믿느냐?
나는 깜짝 놀라 머뭇거렸다. 나는 그 글을 보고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주님. 저를 빚에서 벗어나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감사하라.
하지만 아직 빚을 지고 있는데 감사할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응답하셨다.
지금 나에게 감사하라.
그래서 나는 같은 방법으로 헌금을 준비했다. 하지만 봉투 뒷면에 이렇게 적었다.
주님, 저를 빚에서 벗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헌금위원이 헌금 주머니를 나에게 가져왔을 때 헌금 봉투를 넣으면서 나는 크게 외쳤다.
저를 빚에서 벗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나는 성도들의 반응을 보기 위해 재빨리 고개를 들었다. 몇몇 호기심 많은 성도만이 내 쪽을 쳐다볼 뿐 그게 전부였다. 곧 용기를 얻어 나의 행동을 회중에게 설명할 수 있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도 모두가 같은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헌금 봉투 뒷면에 자신이 기대하는 결과를 적기 시작했다. 헌금위원들이 지나갈 때 몇몇 성도는 봉투를 헌금 주머니에 넣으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감사를 외쳤다. 눈에 보이는 기도의 응답이 없어도 내가 기대하는 결과를 적고 그 결과에 대해 주님께 감사하는 것을 계속했다. 매주 내 마음속에 점점 더 많은 기대들이 생겼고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알았다. 몇 달 후 나는 아내와 함께 한 부부의 저녁 식사에 초청을 받았다. 우리는 식사를 즐기며 아름다운 교제를 나눴다. 식사를 마친 후 그 남편이 진지하게 말하기 시작했다. 목사님, 주님께서 몇 달 동안 어떤 일에 대해 저희 부부에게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주머니에서 두 개의 봉투를 꺼냈다. 그런 다음 말을 이었다. 전 여기 두 개의 봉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목사님과 사모님의 것이고 다른 하나는 교회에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희는 그분께 순종해야 합니다. 이 봉투는 목사님과 사모님의 것입니다. 나는 감사를 표하고 그 봉투를 받기 위해 다가갔다. 그는 봉투를 내 손에 쥐어주고는 뒤로 물러났다. 예전에 어떤 사람이 나를 위한 것이라며 봉투를 건네줬을 때는 소액의 선물이었다. 사실 이 부부의 봉투를 받을 때도 나를 위한 봉투를 받았을 때와 비슷한 기분이 들었다. 예전에 봉투에는 4달러가 들어있었다. 그런 마음으로 주머니에 봉투를 넣으려는 순간 그 남자가 다시 앞으로 걸어와서는 말했다. 열어보시죠, 목사님. 부부가 계속 바라보고 있어서 나는 마지못해 봉투를 열었다. 그들의 표정은 사뭇 진지했고 나의 모든 행동을 유심히 지켜봤다. 봉투에 손을 넣어 수표 한 장을 꺼냈다. 나는 그 수표를 내려다봤다. 나는 눈을 비비고 다시 봤다. 내 눈을 의심했다. 나는 그들에게 물었다.
이것을 어디에 사용하라는 것입니까?
목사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상당히 많은 액수인데요. 이것을 어디에 쓰라는 것입니까?
그 남자는 한 발짝 다가와 말했다. 저희 부부가 목사님의 빚을 갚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액수가 충분합니까? 그 순간 아내와 나는 울어버렸다.
정말 놀랍고도 감격스러운 일이었다. 액수가 충분하십니까, 목사님?
아마 그럴 겁니다.
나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우리 부부는 빚이 많진 않았지만 빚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를 원했었다. 그 남자는 다른 봉투를 건넸다. 이 봉투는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나는 너무 기뻐서 눈물을 흘리느라 잘 볼 수가 없었고 흥분으로 떨고 있었다. 겨우 두 번째 봉투를 받아 열어서 안에 있는 것을 꺼냈다. 그것은 처음 것보다 더 많은 액수의 수표였다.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다. 내가 빚에서 벗어났을 뿐만 아니라 교회도 축복을 받았다. 그날 저녁 이후 이 믿을 수 없는 사건들의 과정을 생각해 보았다. 손에 쥐어진 수표를 바라보면서 로버트 목사가 가르쳐줬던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을 경험했음을 깨닫게 되었다. 기대하는 결과를 적었었고 하나님께 결과에 대해 감사했으며 받을 것을 기대했었다. 그리고 받게 되었다. 이 공식에는 속임수가 없다. 이 이야기는 어떤 사건들의 과정이 아니다. 항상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그분께 더 드릴 수밖에 없는 사랑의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다. 그 다음 주일에 십일조와 헌금을 하는 시간에 나는 성도들과 많은 것을 나누었다. 내가 헌금 봉투 뒷면에 뭔가를 적었던 것과 저를 빚에서 벗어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이라고 말했던 것을 그들에게 상기시켰다. 저는 오늘 빚에서 벗어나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라고 말할 때 성도들은 하나님께 대한 찬양으로 충만해졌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다. 그 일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더 드려야 함을 배웠다. 현재 아내와 나는 그 축복으로 인해 주님의 일에 더 많이 드릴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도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다. 기억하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축복하겠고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
여기까지가 간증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축복하셔서 우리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복의 근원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9장 7절에서 말한 대로 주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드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어린 자녀들은 자기들이 순종하지 않으면 벌받을 것을 알기 때문에 순종하기도 합니다. 부모는 자녀들이 순종하면 즐겁지만 강요되고 마지못해 하는 순종에는 기쁨을 얻지 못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할 만큼 부모의 사랑을 이해하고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 자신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해서 순종할 뿐만 아니라 순종하지 않으면 부모님의 마음이 아프다는 것을 알고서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즐거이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진리를 잘못 이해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즐거이 드릴 수 없다면 차라리 전혀 드리지 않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하지만 이러한 질문은 전반적인 요점과 온전한 축복을 놓치는 것이 됩니다. 즐거이 드릴 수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상고하고 사랑으로 드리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이해하고 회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회개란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후에야 즐거이 드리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은 심은 대로 거두는 보편적인 법칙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주는 것은 한 번 언급되었지만 주고 난 후에 오는 축복은 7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첫째, 너희에게. 둘째, 줄 것이니. 셋째, 후히되어. 넷째, 누르고. 다섯째, 흔들어. 여섯째, 넘치도록. 일곱째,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헌금할 때마다
기대되는 추수를 적고 추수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받을 것을 기대하고 또 추수할 때까지 계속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추수할 때 더 많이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기도의 응답이 없어도 기대하는 결과를 적고 하나님께 결과에 대해 감사하며 받을 것을 기대하면 받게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기에서 받은 줄로 믿으라 헬라어는 πιστεύετε ὅτι ἐλάβετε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시금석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기도 전에 성취된 것을 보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즐겨드리고 눈에 보이는 기도의 응답이 없어도 기대하는 결과를 적고 하나님께 결과에 대해 감사하며 받을 것을 기대함으로 받아누리는 주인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